제조 간접비에 대한 여러 가지 차이 분석이 있는데 3분법, 2분법, 1분법 있어요. 이것은 우리 시험에서 나오기 좀 어렵습니다. 자주 안 나옵니다. 근데 기본적인 틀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시험장에서는 이 문제까지 나올 리는 없지만 그래도 나온 적은 있어요. 그런데 간단한 것을 물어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변동 제조 간접비에 대해서 우리 실제 발생액이 있었죠. 이것은 AQ 곱하기 AP, 그 다음에 변동 예산이라고 했어요. 투입량 기준이라고 했죠. 그래서 표준 배부액이 있어요. 결국 요 둘 간의 차이를 우리는 가격 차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요 AQ 곱하기 SP, SQ 곱하기 SP의 차이는 능률 차이라고 그랬죠. 근데 요 가운데다 하나를 더 집어넣습니다. 즉 변동 예산인데 산출량 기준으로 해갖고 SQ 곱하기 SP, 즉 표준 배부액하고 같은 것을 가운데다 하나 더 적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고정 제조 간접비도 마찬가지예요. 실제 발생액하고 예산이 있었죠. 그 다음에 SQ 곱하기 SP가 있었어요. 결국 실제 발생액하고 예산 차이는 우리의 소비 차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예산하고 우리 SQ 곱하기 SP, 이것은 뭐라고 했어요? 조업도 차이라고 했죠. 조업도 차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 사이에다가 고정 제조 간접비 예산을 집어넣으면 새로운 우리 3분법, 2분법, 1분법을 우리 분석할 수가 있어요. 지금 변동 제조 간접비 가격 차이, 능률 차이하고 고정 제조 간접비 소비 차이, 조업도 차이, 이것을 우리는 4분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요 변동 제조 간접비하고 고정 제조 간접비를 한번 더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뭐가 되는 겁니까? 제조 간접비가 되는 거죠. 제조 간접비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제조 간접비 갖고 이제 우리는 분석을 할 거예요. 결국 요 제조 간접비 요게 3분법입니다. 보시면 요 실제 원가 발생액하고 실제 발생액이 실제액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 우리 투입량 기준 변동 예산하고 고정 제조 간접비 예산이 되는 거죠. 요 금액의 둘 간의 차이, 즉 제조 간접비 차이를 우리는 소비 차이라고 합니다. 소비 차이. 그리고 요 여기에 투입량 기준하고 우리 여기 예산하고 변동 예산하고 고정 제조 간접비 예산, 요 둘 간의 차이, 이것은 능률 차이라고 합니다. 능률 차이. 결국 요 변동 제조 간접비에 대한 능률 차이가 되는 거죠, 결론적으로. 그 다음에 여기에 예산하고 우리 여기 표준 배부의 SQ 곱하기 SP 차이, 이것은 뭡니까? 조업도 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조 간접비에 대한 차이 분석 중에서 이게 3분법이 되는 거예요. 결국 2분법은 요 소비 차이하고 능률 차이를 합쳐버린다 이겁니다. 결국 요게 변동 예산 차이 또는 예산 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조업도 차이는 유지되는 거죠. 그리고 1분법은 우리 전체 갖고 이제 배부 차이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조 간접비에 대한 여러 가지 차이 분석, 4분법은 기본적으로 변동 제조 간접비를 가격 차이하고 능률 차이에 구분하고 고정 제조 간접비를 소비 차이, 조업도 차이를 구분하는 게 4분법이라고 그랬죠. 3분법은 우리 소비 차이하고 능률 차이, 결국 소비 차이는 가격 차이가 같이 플러스 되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능률 차이, 조업도 차이로 구분된다는 거. 그래서 요 4분법으로 제조 간접비에 대해서 분석할 수 있다는 것. 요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논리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것에 대해서 너무 연연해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기본 틀 저처럼 이렇게 하나하나씩 가운데 하나하나씩 집어넣으셔갖고 제조 간접비 계를 합산하신 다음에 문제를 푸시면 되겠어요.